안녕하세요. 오늘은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두 가지 운동과 음식에 대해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과 대사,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운동 부족, 불균형한 식단은 간 건강을 악화시키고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간 건강에 좋은 운동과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운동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간에 좋은 음식은 어떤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어떤 요리법이 효과적인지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간 건강을 위한 운동. 운동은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적절한 운동은 간에 축적된 지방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 질환이 있는 경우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운동 전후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심박수를 체크하면서 피곤함을 느끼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세요. 운동 강도를 서서히 증가시키고 갑작스럽게 격한 운동을 피하세요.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세요. 첫 번째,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지방을 연소시켜 간의 부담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간 질환이 있는 경우 과도한 유산소 운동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걷기 운동. 걷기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빠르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간경변이나 간염 환자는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하고 몸 상태를 확인하면서 운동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자전거 타기. 자전거 타기는 무릎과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간경화 환자는 장기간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 수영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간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간경변이 심한 경우 복수로 인해 부력이 변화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을 연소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간경변 환자의 경우 복압이 증가하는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스쿼트. 스쿼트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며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운동입니다. 하루에 스무 번씩 세 세트 정도 진행하면 간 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경변이 있는 경우 과도한 압력이 복부에 가해질 수 있으므로 가벼운 범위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플랭크. 플랭크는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간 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지만 복수가 있는 경우 무리한 플랭크 자세는 피해야 합니다. 푸시업. 푸시업은 상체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그러나 간경변 환자는 저강도로 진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 간 건강에 좋은 음식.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간 건강을 위해 가장 효과적인 음식을 소개하고 어떻게 요리하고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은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간 해독을 돕고 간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중요한 음식입니다. 브로콜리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간이 독소를 배출하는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효과. 간에서 해독작용을 촉진하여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간세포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지방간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리법. 브로콜리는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데칠 때는 너무 오래 익히지 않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익히는 것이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으면 항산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대표 요리. 브로콜리 마늘 볶음, 브로콜리 스팀 샐러드. 두 번째, 강황. 강황은 간의 항염 작용을 강화하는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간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효과. 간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항염 작용이 뛰어납니다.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요리법. 강황은 따뜻한 우유에 넣어 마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후추와 함께 섭취하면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이 증가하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표 요리. 강황 라떼, 강황밥. 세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며 간 건강에 필수적인 글루타치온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효과. 간의 해독 능력을 강화하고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간 손상을 방지합니다. 혈액 속 나쁜 지방을 감소시켜 지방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요리법. 샐러드에 넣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씨와 리코펜이 풍부해져 간 건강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대표 요리. 아보카도 샐러드, 아보카도 토스트. 네 번째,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의 지방 축적을 막고 해독 작용을 강화합니다. 효과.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 기능을 보호합니다. 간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요리법. 녹차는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마시는 것이 적절하며 너무 진하게 마시는 것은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 요리. 녹차 레몬티, 녹차 스무디. 다섯 번째, 연어. 연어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연어에 포함된 오메가삼 지방산은 간 염증을 줄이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간 내 염증을 줄이고 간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 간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지방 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 지방간을 예방합니다. 요리법. 연어는 구워서 먹으면 오메가삼 지방산이 유지되면서 건강한 식사가 됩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오븐에 구우면 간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영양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레몬즙을 곁들여 먹으면 비타민씨가 추가되어 항산화 효과가 증가합니다. 대표 요리. 레몬 허브 연어 스테이크, 연어 샐러드.
연어와 아보카도를 곁들인 샌드위치. 여섯 번째, 마늘. 마늘은 간 해독 작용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간 기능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효과. 알리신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에서 담즙 생산을 촉진하여 지방 대사를 원활하게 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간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요리법. 마늘은 생으로 섭취해도 좋지만 소화가 어려운 경우 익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구워 먹으면 향과 맛이 더해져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다져서 요리에 첨가하면 향미를 높이면서 건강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대표 요리. 구운 마늘과 올리브 오일, 마늘 스테이크 소스, 마늘을 넣은 닭가슴살 구이. 일곱 번째, 호두. 호두는 간 해독을 돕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식품입니다. 특히 호두에는 아르기닌, 오메가삼 지방산, 글루타치온이 포함되어 있어 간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효과. 아르기닌 성분이 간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독소 제거를 도와줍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간 염증을 완화하고 지방간을 예방합니다. 글루타치온이 포함되어 있어 간세포의 재생을 돕습니다. 요리법. 호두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가볍게 구워서 먹으면 고소한 맛이 더욱 증가합니다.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으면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스무디나 오트밀에 추가하면 간 건강에 좋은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대표 요리. 호두와 그릭 요거트, 호두 오트밀, 호두 샐러드. 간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일곱 가지와 대체 가능한 건강한 음식. 간 건강을 유지하려면 특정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는 간 건강에 해로운 음식 일곱 가지와 이를 대신할 수 있는 건강한 대체 음식입니다. 첫 번째, 튀긴 음식. 왜 피해야 할까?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아 간이 지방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부담이 커집니다. 또한 과도한 기름 사용은 간 기능을 저하시켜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구운 음식. 튀김 대신 오븐에 굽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기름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찜 요리. 조림이나 찜 요리는 지방이 적고 소화가 쉬워 간 건강에 좋습니다. 볶음 요리. 약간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여 볶으면 풍미를 살리면서 건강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추천 요리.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한 닭가슴살, 구운 고구마, 쪄서 만든 감자 샐러드. 두 번째, 가공육. 왜 피해야 할까? 햄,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에는 방부제, 나트륨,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간 해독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또한 가공육에 들어있는 질산염은 간에 독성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신선한 육류, 닭가슴살, 돼지고기 안심, 소고기 우둔살 같은 저지방 육류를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세요.
생선, 연어나 고등어 같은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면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콩 단백질, 두부, 병아리콩, 렌틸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간 부담을 줄이면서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추천 요리. 닭가슴살 구이와 구운 야채, 연어 스테이크, 두부 샐러드. 세 번째, 설탕이 많은 음식. 왜 피해야 할까? 과도한 설탕 섭취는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변환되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당이 많이 함유된 음료와 디저트는 간에 직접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천연 단맛식품, 꿀, 메이플 시럽, 대추야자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면 건강한 단맛을 낼 수 있습니다. 과일, 블루베리, 바나나, 사과 같은 과일은 천연 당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도 제공합니다. 고구마나 단호박, 자연스럽게 단맛이 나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추천 요리. 바나나와 견과류를 곁들인 요거트, 꿀을 곁들인 구운 단호박, 오트밀과 블루베리. 네 번째, 술. 왜 피해야 할까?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독성 물질을 생성하며 장기간 섭취 시 간경화 및 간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음은 간이 손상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무알코올 음료, 탄산수를 이용해 천연 과일즙을 섞어 만들면 건강한 대체 음료가 됩니다. 허브티, 녹차, 카모마일차, 민트차는 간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 주스, 생과일을 갈아서 만든 스무디는 건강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추천 음료, 레몬 생강차, 녹차와 꿀을 넣은 허브티, 탄산수에 라임즙을 넣은 건강 음료. 다섯 번째, 패스트푸드. 왜 피해야 할까? 패스트푸드는 포화 지방, 나트륨, 정제 탄수화물이 많아 간의 해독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자주 섭취하면 지방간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수제버거, 통밀빵을 사용하고 신선한 채소와 구운 닭가슴살을 넣어 건강한 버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만든 샌드위치, 가공된 햄 대신 구운 닭가슴살이나 달걀을 넣어 만들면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퀴노아와 채소를 곁들인 식사. 퀴노아는 간 건강에 좋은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추천 요리. 닭가슴살과 아보카도를 넣은 샌드위치, 퀴노아 샐러드, 홈메이드 통밀버거. 여섯 번째, 탄산음료. 왜 피해야 할까? 탄산음료에는 과당이 많으며 인공 감미료가 간에서 대사될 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탄산음료는 간내 지방 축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탄산수와 과일즙, 탄산수에 레몬, 오렌지, 민트를 넣어 상큼한 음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코코넛 워터, 천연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어 수분 공급에 좋습니다. 허브차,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는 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천 음료. 탄산수에 레몬과 민트를 넣은 천연 스파클링 워터, 코코넛 워터, 꿀과 레몬을 넣은 따뜻한 허브차. 일곱 번째, 인스턴트 라면.
왜 피해야 할까? 인스턴트 라면은 방부제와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간에 부담을 줍니다. 또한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음식. 집에서 만든 국수 요리, 통밀면이나 메밀국수를 사용하면 건강한 대체 요리가 됩니다. 채소 수프. 저염으로 조리한 채소 수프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간 건강에 좋습니다. 단백질과 채소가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 단백질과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건강한 한 끼를 준비하세요. 추천 요리. 닭고기와 채소가 들어간 메밀국수, 채소 육수를 사용한 수제 우동, 저염으로 만든 야채 수프. 오늘은 간 건강을 지키는 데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운동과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간은 평소에 신경 쓰지 않으면 조용히 손상될 수 있는 장기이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과 올바른 식단을 유지하면 충분히 보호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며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하면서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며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간염이나 간경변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 중 심박수를 확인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간 건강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브로콜리, 강황, 아보카도, 녹차, 연어, 마늘, 호두는 간 기능을 강화하고 해독작용을 촉진하는 대표적인 식품들입니다. 이 음식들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염증을 줄이며 지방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각 식품을 어떻게 요리하고 어떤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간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일곱 가지. 튀긴 음식, 가공육, 설탕이 많은 음식, 술, 패스트푸드, 탄산음료, 인스턴트 라면은 간에 부담을 주고 독소를 증가시키는 대표적인 해로운 음식들입니다. 이런 음식을 피하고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간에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며 정기적으로 간 건강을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혹시 간 건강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한 생활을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